바이스톰입니다. 우리는 fc코리아, 대한민국의 국가대표팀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그 멤버들 중에서도 세계 최고의 무대에서 경쟁을 펼치는 선수들에게 더욱 열광하죠. 그런데 그 중에서도 몇몇 선수들은 자국을 넘어 해당 대륙 전체에서 사랑받고 응원을 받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선수가 바로 우리의 월드 클래스 손흥민 선수이죠. 그런 손흥민 선수의 엄청난 상징성이 얼마나 큰 가치를 가진 것인지 이번 카타르 아시안컵을 책임지는 인물의 입으로 직접 들을 수 있었습니다. 골닷컴은 AFC 아시안컵 카타르 조직위원회 자심 압둘아지즈 알자심 CEO와의 인터뷰를 통해 손흥민 선수가 출전하는 것만으로 아시안컵의 가치가 올라간다 전하고 있습니다. 손흥민과 같은 선수가 있기에 수준 높은 대회를 선보일 수 있다는 것인데요. 알자심 CEO는 프리미어리그에는 손흥민과 황희찬과 같은 한국 선수들이 많으며 이런 스타들로 인하여 아시안컵의 가치가 높아지고 우리 모두는 그 덕분에 수준 높은 축구를 보게 될 것이라 덧붙였는데요. 이렇게 손흥민 선수는 한국을 넘어서서 아시아 대륙 전체의 축구 발전에도 크게 이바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남미의 코파 아메리카에는 메시와 네이마르가 있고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에는 살라와 마네가 있는 것처럼 아시안컵에는 손흥민 선수가 상징적인 인물로 자리 잡고 있는 것인데요. 게다가 우리 대표팀에는 아시아 수비수 최초로 발롱도르 후보에 오르고 이탈리아를 씹어먹은 것도 모자라 이제 분데스리가 최고팀에서도 수비를 가르치고 있는 수준의 월드 클래스 김민재 선수도 있고 수많은 세계 최고의 선수들이 거쳐갔던 20세 이하 월드컵의 MVP 자리를 계승한 파리 생제르맹의 이강인 선수도 있는데다가 최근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핫한 선수로 떠오른 황희찬 선수도 소속되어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여기에 이재성, 정우영 등의 선수들을 비롯한 우리 대표팀 명단을 보고 있자면 우리를 아시안컵에서 상대하는 다른 국가들은 경기도 하기 전에 절로 주눅이 들 정도인데요. 이와 같은 선수들이 아시안컵에 출전하는 것은 카타르 입장에서는 세계적인 관심을 받게 되는 일이고 대회가 빛나게 되는 일이기에 더없이 고마운 일일 것입니다. 그런 선수들 중에서 먼저 황희찬 선수에 대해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 황희찬 선수가 리그 전문가들과 소속팀 감독에게 얼마나 큰 애정을 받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기사들과 코멘트들이 연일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인데요. 현재 황희찬 선수에게 거의 환장한 사람은 바로 울버햄튼의 감독 게리 오닐입니다. 그는 최근 축구 팟캐스트인 토크스포츠에 출연하여 황희찬 선수에 대한 놀라운 이야기들을 전해주었는데요. 그는 황희찬 선수에 대하여 이렇게 말했습니다. 황희찬은 훌륭하다. 그는 정말 똑똑하며 우리가 그에게 요청하는 모든 것을 이해한다. 전술적으로 매우 훌륭한 모습을 보이며 볼이 없는 상황에서 수비도 정말 좋다. 우리가 그에게 바라는 역할을 정말 잘 이해하고 있다. 그는 네투가 반대편에서 창출해내는 기회를 정말 잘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네투가 공을 잡을 때마다 박스로의 침투가 훌륭하다. 네투와 황희찬은 내가 부임한 뒤 둘 다 팀의 큰 장점이 되었고 이 둘은 완전히 팀에 헌신하고 열심히 한다. 둘 다 정말 뛰어난 재능이다. 이 소식을 전하는 울버햄튼 매체 몰리뉴스는 오닐 감독이 황희찬에 대해 이렇게 열정적으로 말하는 것을 듣는 건 정말 좋은 일이라면서 지금까지 황희찬은 그가 팀에서 마땅히 받아야 할 공로를 인정받지 못했던 선수였지만 언제나 팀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선수였으며 오닐 감독이 그를 엄청나게 소중히 여기는 것이 분명하므로 그가 건강을 유지하고 팀에 계속 영향을 미칠 수 있기를 바란다 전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토크스포츠 팟캐스트에 함께 출연한 전 토트넘 출신의 스트라이커 데런 벤트 또한 황희찬 선수에 대한 극찬을 이어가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황희찬은 정말 발전했으며 나는 이전부터 항상 황희찬을 인정해왔다. 당신을 위해 득점하는 것은 황희찬이다. 나는 항상 황희찬을 높게 평가했고 항상 그가 훌륭한 선수라고 생각했는데 이번 시즌에는 정말 한 단계 더 발전한 것 같다. 아울러 몰리뉴스는 황희찬 선수가 골만 넣는 선수도 아니라고 이야기했는데요. 황희찬은 단지 득점만 하는 것이 아니라 팀을 위해 매우 헌신하는 선수라면서 여기에 높은 지능까지 겸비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BBC가 주목했듯 황희찬은 슛 전환율이 63%로 리그에서 가장 뛰어난 선수이며 이것만으로도 그가 지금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다는 것인데요. 그리고 울버햄튼 출신의 또 다른 전문가 데이브 에드워즈도 지난 시즌 힘들었던 황희찬은 이제 울버햄튼 최고의 선수가 되어 새 시즌 들어 그는 완전히 다른 선수가 되었다 극찬하였습니다. 그는 황희찬이 게리 오닐 감독 밑에서 플레이하는 것을 정말 좋아하는 것 같으며 현재 황희찬의 폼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면서 그가 이런 극찬을 하는 데에는 득점 외에도 다양한 이유가 있다는 것인데요. 황희찬은 엄청난 활동량을 선보이고 볼이 없는 상태에서도 열심히 뛰는 선수이기에 감독이 신뢰할 수 있는 선수이며 지난 시즌에는 자신감을 회복하기 위해 애쓰는 것처럼 보였지만 이제 골을 넣기 시작하면서 자신감이 높아지기 시작했고 이제 우리는 그의 만능 플레이를 볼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황희찬은 볼을 잘 다루고 안쪽으로 침투하거나 트릭을 사용하는 등 어려운 팀을 구하고 플레이를 전환시킬 줄 아는 선수이며 울버햄튼에 온 이후 황희찬의 최고 버전을 우리 모두가 보고 있다 평가하였는데요. 아울러 이런 황희찬 선수의 미친 경기력에 대한 극찬과 함께 지금 현지에서는 우리가 손흥민 선수에게서 볼 수 있었던 것처럼 황희찬 선수의 본질적 캐릭터와 가치에 대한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디 애슬레틱은 황희찬이 떠오르자 울버햄튼이 큰 이득을 보고 있다면서 그는 팀 동료들이 모두 집으로 돌아갔음에도 경기장에 여전히 혼자 남아 자신을 보러 온 한국 팬들과 인사하고 있었다는 것인데요. 또한 기사는 아직 황희찬은 손흥민의 유튜브 조회수와 비교할 수는 없지만 그 수가 계속 증가 추세에 있으며 황희찬 선수 덕분에 울버햄튼 SNS의 팔로워 수는 2021-22 시즌 대비 5000% 이상 증가하였고 노출수 역시 709% 증가한 730만 건에 달했으며 참여도 역시 370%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황희찬 선수는 손흥민 선수와 같은 리그에서 뛴다는 공통점과 더불어 현지에서 극찬에 마지 않는 손흥민 선수의 매너와 그의 인성까지 닮아가며 비슷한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이죠. 황희찬 선수의 팬들을 아끼는 마음과 배려심 깊은 행동들이 정말 보기 좋은데요. 그런데 손흥민 선수의 멋진 됨됨이는 아직도 계속 증명되고 있습니다. 익히 아시는 바대로 최근 손흥민 선수가 경기 후 인터뷰하는 장면에서 마이크를 공손히 두 손으로 내려놓는 장면이 큰 이슈가 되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이 행동은 현지에서 거의 충격적으로 받아들여졌는데요. 데일리메일을 비롯한 현지 매체들은 TNT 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손흥민 선수가 마이크를 공손히 내려두는 것이 일류적인 행동이었다면서 팬들은 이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고 있다 전했습니다. 아울러 손흥민의 이런 젠틀한 모습에 심지어 라이벌 아스날 팬들도 감탄했다면서 한 아스날 팬은 라이벌을 떠나 그의 이런 행동은 너무 쿨하고 차분하다고 말했다는 것인데요. 인터뷰 진행자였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출신의 레전드 선수 리오 퍼디난드도 손흥민이 떠난 후 정말 멋진 남자라고 동의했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기브미 스포츠는 토트넘의 스타 손흥민은 축구계에서 가장 건전한 선수 중 한 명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번 행동 역시 다르지 않았다 전하고 있는데요. 손흥민은 경기 후 진정한 클래스 있는 행동을 선보였으며 축구계에서 가장 친절하고 존경받는 선수라는 명성을 이번 행동으로 더욱 굳건히 했다는 기사는 마이크를 부드럽게 내려놓는 그의 정중한 행동은 그의 품격과 존경심을 보여주며 그를 축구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인물이자 경기장 안팎에서 빛나는 롤모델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스퍼스웹은 정말 인상적인 평가를 내렸는데요. 기사는 토트넘 팬들이 잘 알고 있듯이 손흥민은 항상 최대한 겸손하게 행동하며 종종 자신의 공헌을 인정하지 않고 되려 팀원들을 하늘 높이 칭찬하는 사람이라면서 그를 훌륭한 리더로 만드는 것이 바로 이런 자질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번 마이크 이슈에 대하여서는 이런 종류의 행동은 꾸며낼 수 있는 행동이 아니며 진정으로 그가 존경심을 보여주는 것인데 이것은 아마도 그의 성장 과정과 문화적 배경 덕분일 것이라 평가하였습니다. 토트넘 팬들뿐만 아니라 영국 축구팬 모두가 손흥민 선수의 이 행동에 반응하고 있었는데요. 그들의 반응 한번 보시죠. 경기장 안팎에서 소니의 영향력은 엄청나다. 그는 눈에 보이는 득점뿐만 아니라 팀에 더 많은 조화와 균형을 가져오는 무형의 자질도 겸비하고 있다. 그는 활력 넘치는 토트넘의 큰 부분이다.
난 아스날 팬이라서 손흥민만큼 호감 가는 선수가 있음에도 여전히 토트넘을 응원하긴 어려워. 틀림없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첫 번째 업적은 소니를 맨 앞에 두고 리더십을 재배치하는 것이었다. 소니는 포스테코글루가 만든 토트넘 변화의 핵심이다. 손흥민의 말을 들으니 괜히 눈물이 난다. 경이로운 사람이다. 경기장 안팎에서 그가 보이는 품위는 정말 놀랍다. 난 토트넘을 정말 경멸하고 좋아하지 않지만 손흥민은 진정한 선수이고 클래스 있는 사람이다. 그는 항상 이랬기 때문에 그의 리더십에 이제서야 놀라는 것을 보면 좀 이상하다. 가장 큰 차이점은 아마 미디어의 주목도일 것이다. 그는 요즘만큼 많은 주목을 받은 적이 없었어. 토트넘 역대 최고의 캡틴이다. 차범근 전 감독이 뛰던 당시는 현 시대의 선수들이 공감하기에는 조금 먼 과거의 이야기이고 손흥민 선수에게는 해버지 박지성 해설위원이 롤모델이었을 것 같습니다. 단지 실력만이 아니라 모든 행동에 있어서 프로페셔널한 멋진 사람으로 비추어지는 모습 역시도 후배 선수들에게 잘 전해진 것이라고 보여지는데요. 마찬가지로 황희찬 선수는 물론이고 현 우리 대표팀과 어린 유망주들 역시도 손흥민 선수처럼 세계 최고의 실력과 함께 인품도 멋진 사람들로 인정받게 되기를 응원합니다. 뭐 더 길게 말할 것 없이 진짜 대한민국 만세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